지가 보자 해도 지가 늦어. 왔냐? 야, 최영재 연락 안 되지? 뭐 보냐?
아, 솔로지.
와, 그 유행 지난 지가 언젠데 이제 봐 그거를.
내가 재밌게 보는데 유행이 어딨냐?
야, 친구야, 지금 약속을 나와가지고 솔로지옥만 보고 있는 건 무슨 얘기지?
어? 아, 그게 아니고 내가 이 뒤가 너무 궁금한데 집에서 다 보고 나올 수가 없잖아, 그치?
야, 근데 솔직하게 나도 솔로지옥 나가면 그렇게 꿀리는 얼굴은 아니지 않나?
꿀리지.
야, 소리 깝이네요.
응. 잠깐, 박서영이 솔로지옥에 나와.
아, 매력 있잖아, 솔직히. 뭔지 알지? 얼굴이 전부는 아니니까.
얼굴은 꿀리는 편이 아니니까.
아, 기분이 나쁘지?
너는 아무래도 성격이 좀 지랄 맞아서 가면 바로 지옥도 갈 것 같은.
상대적인 거라고 생각을 안 해봤어?
너 근데 진짜 지옥 갈 듯, 나중에.
넌 바로 PD 짤이야, 새끼야. 긁혔다, 이 새끼 또. 아, 간단하게 마시고 가자.
502잔만 주세요. 아, 나 좀 너 옆으로 좀 가야 될 것 같은데.
지랄하지 마.
아씨.
어, 지랄 왜 이래? 아, 진짜로?
아, 그게 아니고, 서영아. 아니.
아, 이 새끼랑 둘이 술 마시는 게 아닌데.
너가 저기 앉아도 되거든? 진짜 히터가 바로 위에 있으니까 얼굴이 단어가 생각이 안 나냐?
뭐 때문에? 건조?
어, 건조해지는 것 같아.
그럼 너 반건조 오징어네? <laughs> 아, 이거 졸라 웃겼다. 애들한테 말해줘야지.
나한테 반건조 오징어라고? 아씨.
야, 맞다.
어.
그러면은 밸런스 게임 좋아하니까 내가 밸런스 게임 하나 내볼게.
밸런스 게임이라.
방금까지 너가 보고 있었던 그 아리따운 여성분이랑 내가 솔로 지옥에서 너한테 동시에 만나자고 해. 누구 만날 거야?
질문이지? 그럼 뭔 질문이 그래? 밸런스 뜻은 알고 말하는 거지? 밸런스 게임이라는 거는 상대적으로 밸런스가 맞아야 되는 거야, 말 그대로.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밸런스가 무너졌는데, 서영아?
오케이, 쏘리.
밸런스가 한쪽으로 이렇게 막 기울어가지고 졸라게 무너졌잖아.
아, 나 이 새끼 또 씨. 아, 이 새끼 또 신나가지고 지금. 조건을 하나 더 할게. 봐.
아, 조건.
내가 너한테 일주일에 100만 원씩 줘.
아, 일주일에 100만 원씩 준다고?
솔깃하잖아. 개꿀이잖아.
아, 그럼 한 달에 400만 원. 개꿀인데? 잠깐만. 일주일에 100만 원. 아, 오케이. 나 진짜 열심히 살아야겠다.
왜?
돈 많이 벌어야 될 거야. <laughs> 고마워.
오호호.
나 진짜 나 오늘부터 열심히 살라고.
그러면은 봐봐. 그 여성분한테 조건을 더 해보자. 그 여자가 네 얼굴만 보면 침을 뱉어.
아, 열심히 살아야지.
너한테.
침을 뱉는다고?
기분이 안 좋은가 봐. 욕하고 침을 뱉어.
욕하면서.
욕 졸라 해. 왜 웃지?
<laughs> 오히려 좋은데?
너무 역겹다. 미안하다. 너한테 그런 거 물어보는 게 아니었는데. 아, 싫다 진짜.
근데 그냥 물어보는 건데 나한테 이런 걸 왜 물어보는 거야?
아니, 그냥 뭐, 그냥 이런 거는 보통 호감 있는지 W고 물어보는 거잖아. 보통은 그렇죠.
우리 성우가 내가 어디까지 추락하나 궁금해서 내가 너한테까지 선택을 못 받으면 나 진짜 인생 망한 것 같아가지고 뭔지 알겠지?
어.
그러니까 착각하지 마. 난 선을 그어줬다? 난 확실하게 말했어. 선을 넘지 말라는 뜻이야. 넘으면 죽여버린다. 나 지금 기철이야. 넘어오지 마. 아버지도 없는 게 까불어. 넘어오지 마. 죽여버린다 진짜로.
괜찮다. 아, 좋다.
야, 오랜만에 마시니까 졸라 달긴 하다.
오랜만에 마셔?
장염, 장염.
그치.
야, 너 3주 만에 마셔.
그래, 내가 생각을 해봤거든. 얼굴에 침 뱉는 여자랑 일주일에 100만 원씩 주는 박서영. 내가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나는 오히려 좋은 것 같아. 나 진짜 부탁이 있어.
안 돼. 싫어.
아니, 내가 진짜로.
아니, 싫어. 존나 싫어. 절대 안 돼.
뭐 사람이면 다 할 수 있는 거야. 할 수 있는 별거 아니야.
아니, 누구나 다 난 못해. 뭔데?
아니, 궁금하지?
안 궁금해.
아, 해줄 거야?
뭐냐고.
아, 그러니까 해줄 거야?
아이씨.
해줄 거야?
뭔데?
내 얼굴에 침 한 번만 뱉어줄 수 있어? 이게 왜 좋은지 내가 알아야. 내가 지금 뭔가 이게 좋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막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당연히 안 되는데 왜 좋을까? 이거 근데 침을 내가 한번 맞아봐야 될 것 같아, 침을.
야, 성우야, 고생했다.
어? 어?
야, 너 안 되겠다.
아니.
아니야, 내가 너랑 친구를 유지하려면 지금 가야 될 것 같거든?
어?
야, 너무 자주 봤다. <laughs> 1년에 한 번 보자.
아니, 소영아. 아니, 소영아, 그냥, 아니, 그냥 침 한 번만 뱉어줘!
씨발, 기분이 졸라 나쁘네.
아니,
아, 내가 너 범죄도 안 만들려고 한번 봐줬다, 새끼야.
그냥 씨발, 그냥 한 번 뱉어줘.
아, 갈게.
내가 뭐,
가끔 보자.
대단한 거 해달래? 그냥 씨발.